등본에 써인 주민등록 번호 등이 있죠. 이걸 통해서 또 카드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민등록 등본 이런 것들은 우체국 사서함으로 보내라고 했을 경우는 보내지 않는 것이 좀 더 유리하십니다. 꼭 주의해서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회사 홈페이지가 없는 회사도 문제지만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회사가 좀 우량기업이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 우량기업을 알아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회사 홈페이지를 딱 갔는데 회사 홈페이지의 내용이 이 년 전에 홈페이지를 만들어 놓고 그 이후로는 업데이트된 내용이 전혀 없다. 그런 회사는 한번 의심을 또 해보셔야 됩니다. 정말 이 회사가 운영이 잘 돼서 사람을 뽑는다라고 하면 이 홈페이지 운영 정도의 능력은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런 홈페이지의 운영을, 운영이 잘 안 되는 회사들도 한번 주의 깊게 보시고요. 이 홈페이지는 있는데 그리고 홈페이지의 내용을 보니까 어, 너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내가 만들어도 저거 보기엔 낫겠네 뭐 이런 정도의 그 내용. 그리고 아예 홈페이지 자체가 없는 회사들도 많이 있겠죠. 우리가 일반적인 일 인 기업이나 이 인 기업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가 없겠지만 규모가 오 인 이상 정도 되면 홈페이지 정도는 다 갖고 있습니다. 요즘은 미니홈피라든가 블로그라든가 나름대로의 자기 회사를 노출시킬 수 있는 방법, 자기 회사를 알릴 수 있는 방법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자기 회사를, 그 회사를 알아볼 수 있는 홈페이지나 블로그나 미니홈피나 이런 것들, social commerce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아무런 정보를 알아볼 수 없다라고 하면 그 회사도 한 번은 우리가 의심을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런 여러분이 이런 우수 기업을 그러면 선정할 수 있는 방법에는요, 이렇게 회사들이 의심만 할 게 아니라 이 자병이라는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자병이라는 홈페이지 취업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자병에 가시면 맨 왼쪽에 이렇게 대기업이라든가 중소기업이라든가 공공기관 그리고 상장기업들에 대해서 이 리스트를 등록을 해놨습니다. 특히 우수기업이다라고 해서 우수기업을 선별을 해놨는데요. 이 우수기업은 고용노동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 자병에 별도로 이 우수기업에 대한 리스트들을 등록을 시켜놨습니다. 이것은 그 중소기업, 우리가 중소기업 선별 분석 보고서라는 이런 내용으로 그 기업에 대한 재무 상태라든가 현황이라든가 사업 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다 알 수 있게끔 등록을 시켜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우수 중소기업 이걸 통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그 기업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 우수 중소기업 디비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렵게 어렵게 채용 공고를 보고 정말 조사도 다 해서 어렵게 취업이 됐습니다. 어, 축하합니다. 취업되셨습니다. 이런 통보를 받으면 좋겠죠.
진짜 합격하셨습니다라고 했을 때 이 통보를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좋아만 하실 게 아니라 합격 통보를 받으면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아, 이런 서류를 구비해서 보내주십시오라는 요청을 받으실 겁니다. 그때도 한 번은 주의하셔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합격 후에 기업에서 가끔가다 어, 합격하셨으면 이런 증명서를 보내주십시오라는 게 있습니다. 합격 통보 후에 여러분들한테 뭐 신원보증을 서다, 서서 같이 제출을 해라. 아니면 우리 저희 같은 경우는 합격하고 나면 성적증명서라든가 정말 졸업증명서라든가 경력이 있는 분들은 경력기술서뿐만 아니라 경력증명서를 첨부를 해서 보내십시오. 우리가 건강검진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이런 서류를 보내달라고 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일반 제출 서류가 아니라 인감증명서를 제출하십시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절대 여러분들한테 회사에서 취업이 됐다고 해서 인감증명서를 제출하라는 곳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감증명서를 제출하라는 곳은 한 번 더 여러분들이 다시 그 회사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간혹 잘못해서 인감증명서로 여러분들이 뭐 신원, 다른 회사에 보증을 썼다던가 아니면 인감증명서 때문에 인감증명서를 통해서 대출을 받은, 나도 모르게 대출을 받는 상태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이 이런 인감증명서라든가 특히 인감도장을 가지고 오라라고 했을 때는 거기에 대해서는 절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의심을 하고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채용을 합격 통보를 받아서 막상 채용을 했는데 그 회사에 가보니까 근로계약서를 쓰기 전에 그 근무 내용을 보니까 내가 예전에 처음에 저한테 했던 채용 공고에 나왔던 내용하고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에 채용 공고에는 분명히 사무직, 일반 사무고 사무실 내에서 비품 정리라든가 이런 업무를 하라고 했는데 막상 채용이 되고 보니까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시간은 하루에 두 시간이고 나머지는 물건 팔러 밖으로 나가셔야 되는 이런 일반 영업직으로 됐을 경우에 이런 경우도 하나의 이 구인 내용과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채용 공고와 여러분이 그 실제 가서 해야 될 내용이 맞는지도 한번 그 기업에 가서 확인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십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가 취업을 준비한다라고 해서 혼자서 취업을 준비하는 것보다는 보다 짧은 시간 안에 보다 빠른 취업, 안정적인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실직을 당했을 때 먼저 고용안정센터에 가서 상담을 받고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좀 더 보신 후에 적극적으로 취업 상담, 객관적으로 평가를 한번 받아보시고 무료로 직업훈련 받을 수 있는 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셔서 무료로 직업훈련까지 다 받으신 후에 여러분들이 채용 정보를 알아보고 취업된 이후에도 한 번 더 돌다리도 두드려 보듯이 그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고 나서 그리고 최종적으로 회사로 출근하시는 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취업되면 너무너무 여러분도 기쁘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절차를 통해서 보다 빠른 시간 안에 취업이 될 수 있도록 저 또한 기원하겠습니다. 좀 힘들더라도 여러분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꼭 취업 준비를 하시기를 저 또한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